안녕하십니까, 걀라호른입니다. 달러 인덱스는 일간 선물 차트에서 백에 안착하지 못하고 뒤로 밀려났습니다. 구십구 초반에 있는 달러 인덱스는 아직은 지지선인 구십팔 점 팔공대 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달러는 일간 차트에서 이중바닥형 패턴을 기대해 볼 수 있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달러의 반등을 먼저 확인해야겠습니다. 일간 차트에서 달러는 상승은 물론이고 하락 가능성도 보여주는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머리가 긴 캔들로 지난주 마지막 거래일을 표현한 달러는 상승세를 충분히 소화했으며 이제는 매도세가 시장에 남았음을 시사합니다. 달러의 추세는 구십팔 점 팔공대에서 달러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에 따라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유로 달러 일간 차트를 참조하면 이번 주 달러에 대한 흐름을 짐작할 수 있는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유로 달러 통화쌍은 일간 차트에서 단기적으로 이중 천장형 패턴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패턴 형성 과정이 달러 인덱스의 이중 바닥형 패턴보다 좀 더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유로 달러가 이중 천장형 패턴을 형성하면 중기적으로 머리 어깨형 패턴도 형성할 수 있음을 차트를 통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달러에 대해 긍정적인 요인이지만 절대적인 요인이 아닌 단순한 참고 사항이라는 점 역시 유념해야겠습니다. 달러는 지난달 주로 구십팔 중반과 백 중반 사이에서 등락을 거듭했음을 네 시간 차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월 중반 백 일 중반까지 상승하며 상승 추세를 형성하는가 싶었지만 곧 구십팔 중반에서 백 중반에 걸쳐 있는 채널로 복귀했습니다. 네 시간 차트에서 달러는 지난달 고점을 점차 낮춰왔는데 이는 달러의 부담입니다. 달러가 단기적으로 반등할 때 백이십 일 지수 이동 평균선뿐만 아니라 하락 추세선도 함께 뛰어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달러는 지난 사월 하순부터 저점도 조금씩 높여왔다는 점은 달러의 긍정적이라 하겠습니다. 저점과 고점을 조금씩 줄이며 방향성을 보이지 않고 있는 달러는 앞으로의 큰 움직임을 위해 힘을 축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갈등이 다시 불거지자 달러 인덱스는 이에 영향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소셜미디어인 트루스 소셜에 중국이 미국과의 합의를 완전히 위반했다고 중국을 비난했습니다.
미국은 중국이 희토류를 비롯한 핵심 광물에 대한 수출을 규제하고 있는 것에 대해 불편한 심기를 감추지 않고 있으며 백악관은 중국을 상대로 추가 제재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 중국 역시 미국의 반도체 관련 규제와 비자 문제 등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 국가주석 시진핑과의 대화를 확신한다며 양자 회담을 통한 미중 간 갈등 해결을 희망했습니다. 달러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가 중시하는 지표 가운데 하나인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미시간대 오월 소비자 심리지수 등 주요 지표가 발표됐지만 달러는 미중 무역 갈등에 민감하게 반응한 것입니다. 미 상무부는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사월 근원 피씨이 물가지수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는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했다고 발표했는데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후 사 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노무라의 외환 전략가 유스케 미야이리는 최신 지표를 두고 연준이 금리 인하를 진지하게 고려하기에는 아직 불충분하다며 관세 뉴스가 쉴 새 없이 쏟아지면서 달러는 여전히 불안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보스턴 비릴리 웰스 수석 시장 전략가 아트 호건은 시장의 관심은 협상 진행 상황이 정확히 어떻게 됐으며 무역 전쟁의 고속도로에서 탈출구를 찾는데 얼마나 걸릴지라고 시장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뉴욕 스파르탄 캐피털 증권의 수석 시장 이코노미스트인 피터 카들로는 날이 갈수록 악화하는 무역 전쟁에 대한 불확실성이 이러한 수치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할 수 있다면서 현재 상황은 매우 혼란스럽고 상황은 매일 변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으로 삼십 일 펜실베니아주 유에스 스틸 공장에서 철강 관세를 기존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올리겠다며 이를 통해 미국 철강 산업의 안정성이 더욱 강화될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트럼프의 발언으로 암호화폐는 하락하는 등 영향을 받았지만 뉴욕 증시와 선물 시장은 이미 거래를 마친 뒤여서 트럼프의 발언이 아직 시장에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유로는 유로존 주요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가 둔화하자 약세 압력을 받았습니다. 독일 오월 씨피아이 예비치는 전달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했고 전년 동기 대비로는 이 점 일 퍼센트 올라 지난달 발표치 이 점 이 퍼센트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이탈리아는 일 점 칠 퍼센트, 스페인은 일 점 구 퍼센트씩 씨피아이가 상승했는데 모두 지난달보다 상승폭이 둔화했습니다. 이에 아이엔지 이코노미스트 카르스텐 브르제스키는 독일 씨피아이는 점진적인 디스인플레이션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유럽 중앙은행은 더욱 안도감을 가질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아카자와 류세이 일본 경제재생상은 미국과 협상을 마친 뒤 협상에 진전이 있었다고 밝혔지만 아직 타결까진 시간이 필요함을 시사했습니다. 또 유월 미일 정상회담 개최를 위한 조율을 더욱 가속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혔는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는 오는 유월 십오, 십칠일 캐나다에서 열리는 지 세븐 정상회의 이전에 만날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이시바 총리는 이미 지난주 전화로 관세에 대한 의견을 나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일 양쪽은 전화통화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지난주 공개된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이십사만 명으로 시장 예상치 이십이만 구천 명은 물론이고 일주일 전 이십이만 육천 명보다 늘었습니다. 이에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달러 인덱스는 구십구 초반까지 내려갔습니다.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지난달 이십칠일 일본은행이 주최한 행사에서 관세가 좀 더 명확해질 때까지 현 금리 수준을 유지하는 것을 선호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더 많은 정보를 얻을 때까지 기다려보자는 게 연준의 분위기라고 전했습니다. 금리 선물 시장에서는 연준의 금리 동결 가능성이 여전히 지배적인 분위기입니다. 시카고 상품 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시장은 이번 달 연준이 기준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을 구십칠 점 팔 퍼센트로 보며 기준금리 동결을 기정사실화하고 있으며 칠월에도 기준금리 동결 가능성을 칠십칠 점 육 퍼센트로 일주일 전보다 일 퍼센트포인트 높게 잡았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외환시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셔서 함께 생각해보는 자리를 마련해봅시다. 걀라호른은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는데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갤라호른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